다 함께 찬송가 구십 장 부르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의 창조에 관한 내용을 설명하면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문헌에서는 사람을 주로 신들을 섬기기 위한 존재로 묘사하는 것과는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저희들은 시작부터 알 수가 있습니다.
온 우주를 통틀어서 피조물 그 창조의 절정은 인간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성경은 창조 내용을 다룰 때에 분량면에서도 전체 피조물 중에서 가장 강조되고 있는 것이 인간이며 내용면에서도 다른 피조물과 비교할 수 없는 특성들이 드러남으로써 사람이 피조물 중에 으뜸이라는 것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그 형상, 이것이 무엇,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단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하자, 우리, 이 우리라는 표현과 다스리자라는 단어가 연결되었다는 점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 대한 견해, 우리가 이렇게 만들자, 우리가 하자, 이 우리에 대한 견해로는 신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생각해 볼 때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말씀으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곧 삼위 하나님께서 사람의 창조에 동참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렇게 많은 신학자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의 해설격인 이십칠 절의 평행 문장들이 나오는데요. 이 문장도 사람이 한 성별에만 국한되지 않고 두 가지의 성별이죠. 남자와 여자, 이렇게 복수로 창조되었음을 묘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관계적, 상호 보완적 차원임을 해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더 우월하고 여자가 더 낫다, 또는 여자가 더 높고 남자가 낮다, 이런 것이 아니라 서로 관계적이면서 상호 보완적이라는 것을 말해준다는 것이죠. 서로 동등한 가치와 존엄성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피조물들과 비교해 볼 때 하나님의 형상은 단순히 외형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렇게 말한다기보다는 어떤 사고와 감정 그리고 지력, 하나님과의 어떤 영적 교제 능력, 선과 정의와 사랑의 성품, 그리고 성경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는 다스릴 권위와 지위 등을 포함하는 것으로 저희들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모양만 닮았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십팔 절은 생육, 번성, 충만 이 세 명령을 연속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일 장 이십이 절에서 물고기와 새에게도 똑같이 주어진 축복으로 생명 보존과 후손 증대 그리고 형통에 관한 내용을 저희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주어진 번성은 다른 생물들과는 구별이 되는데, 동물은 각기 종류대로 번성하여 바다와 하늘과 육지를 채우지만 인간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고 각 종류가 아니라 남자와 여자로 서로 협력하는 인격체라는 겁니다. 이것이 큰 차이점이죠.
이런 인간이 땅과 생물에 대해서 취할 행동은 무엇인가 하면 정복하고 다스리는 겁니다. 근데 이때 정복하다는 의미는 굴복시키다, 억누르다, 지배하다라는 뜻이 있고, 다스리다라는 동사는 지배하다, 권세를 가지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둘 다 언뜻 보면 굉장히 강압적이죠. 그래서 뭔가 우리가 힘으로 획득하게 되는 것을 의미할 수 있겠지만 실제 의미는 이 피조 세계의 질서를 세우고 관리하고 허-, 활용하는 일을 너희들에게 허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와 동시에 너희는 그런 일들을 감당할 책임도 부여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명령을 어떻게 구체화하는지 보여주는 예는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을 보면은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장면에서 저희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까지 피조물의 이름을 붙이는 일은 하나님만의 고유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오 절, 팔 절, 십 절에서 확인하듯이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간에게도 그 권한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속한 주권적 권위를 인간에게 일정 부분 위임한 아주 특별한 사건인데요. 인간이 다른 피조물보다 우월한 지위를 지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담은 이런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모든 새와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줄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이 수행해야 할 땅 정복과 생물의 다스림에는 어떤 힘으로, 폭력으로 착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런 행위 자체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저희들이 사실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창조사역에서 하나님의 모범을 보이신 대로 그의 대리자로서 땅과 생물과 환경을 보호하고 돌보며 보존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이 인간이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특권을 누리는 존재임과 동시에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흙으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비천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는구나, 이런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오늘 창세기 일 장은 사람의 창조와 그 사람에 대한 소명에 대한 부여, 그리고 채소, 열매 등 각종 양식 제공에 관한 이야기들을 쭉 나열한 후 마무리한 후에 하나님은 지으신 모든 것을 보기에 심히 좋았다고 오늘 삼십일 절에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불완전한 세계를 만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은 창조의 일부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악은 창조가 아니라 인간의 타락 사건을 통해서 나타나는 불완전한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악을 창조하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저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은 창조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말씀을 기록합니다. 이 장 일 절을 보면 이루어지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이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마치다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그의 뜻대로 완벽하게 그리고 완전하게 성취되었음을 강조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안식하시다라는 표현도 두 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일을 통해서 안식하는, 안식하셨다는 것을 부각하는 것이죠. 안식이란 단어의 뜻은 무엇입니까? 어떤 일을 진행한 다음에 잠시 일을 멈추고 휴식한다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단순한 쉼을 넘어섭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그분의 통치와 섭리 안에서 보존되고 유지된다는 겁니다. 안식한다는 것이 모든 것이 멈춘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이런 하나님의 안식 속에서 그분의 임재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멈추시게 되면 우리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죠. 나 하나님께서 안식한다는 의미는 완벽한 질서 속에서 유지되고 보존된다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안식은 아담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 안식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누릴 평안과 안식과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을 보면 히브리서 사 장에서 설명을 하듯이 장차 신자가 믿음으로 입성할 그곳 천국에서 안식한다. 이런 안식에 대한 예표라고도 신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에는 인간의 창조와 동시에 안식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강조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안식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고 피곤하셔서 쉰 것이 아니라 창조 사역의 완성적 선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은 멈춤이 아니라 통치의 완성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예배에 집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이웃을 향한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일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안식일 준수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후손이나 지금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창조주와 구속주로 인정하는 신앙 행위임이 분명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이라고 우리들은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하는 것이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마음을 따뜻하게 지키기 위해서 이야기, 어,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순종하며 나아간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지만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삼 일 후에 부활하셨잖아요. 그 이후에 우리는 안식일을 주일, 일요일, 주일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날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휴식과 거룩함으로 지킬 때에 창조 사역을 완성하고 하나님이 누리신 큰 기쁨과 만족이 각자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신자 공동체 가운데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조금 정리해 보죠. 인간의 가치는 창조의 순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방식에서 특별히 드러납니다. 식물은 땅으로부터 내라, 내라고 하셨지만 생물은 그 종류대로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직접 지으신 인간이 얼마나 더 존귀한 창조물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이 이 온 우주 만물의 하나님 다음으로 대리 통치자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은 대리 통치자다. 고대 신화는 인간의 모습을 통해서 신화의 주인공들을 그렸습니다만 창세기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볼 때 하나님의 형상, 곧 image of God, Imago Dei라고도 말하는데요. 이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깁니다. 오늘 말씀은 짧게 요약한 거죠. 신화 속의 인간의 모습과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의 가장 큰 차이는 지위와 역할입니다. 인간은 어떤 신의 노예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 어디에서도 이보다 인간의 존엄성과 신성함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 구절이 없습니다. 굳이 인본주의적으로 이 내용을 표현해 보자면 이렇게 설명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보다 더 대단한 인권은 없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벽한 것을 허락하셨고 대리 통치자의 임무를 맡겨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형상은 그 안에 순종과 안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창조에 대해서 창세기 일 장에서만 일곱 번이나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좋았다 라고 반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모두 진행되었기에 이것을 보시기에 좋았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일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조금 독특하죠? 그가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에 관한 최상급 평가인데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이 창조되고 존재하고 활동할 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세상이 된 것이 맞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존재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는 겁니다. 인간이 타락하기 이전의 그 모습은 존엄하고 선한 존재였기 때문에 보시기에 좋았다는 겁니다. 이런 세상이, 이런 인간이 망가진 이유는 한 가지 때문이죠. 무엇입니까? 바로 그 말씀대로 창조된 내용에 불순종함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사명 없는 명예가 아닙니다. 순종을 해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다스리라는 말씀은 그 무언가를 힘으로 착취하라는 것이 아니라 청지기적인 사명을 가지라는 겁니다. 돌보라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세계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돌보는 존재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이 누구인가? 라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묻죠. 너 얼마나 능력이 있니? 너 얼마나 쓸모 있니? 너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니? 라고 세상은 우리들에게 질문합니다. 얼마나 성공했니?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질문으로 다가옵니다. 너는 과연 어떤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냐? 우린 어떤 존재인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이 인간의 존재는 절대 우연이 아니고 실수도 아니고 어떤 실험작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말씀하시죠. 우리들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 이 말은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존재, 하나님을 세상에 대표하는 존재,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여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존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엄청난 말씀이 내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창조의 마지막을 보면 아무것도 없는 혼돈으로 시작한 이 창조가 오늘 본문 마지막 절처럼 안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것은 앞으로 전개될 우리 인생사의 큰 목표이죠. 우리들의 마지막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계신 그 천국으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든지 그렇게 살지 않든지 결국 최종 운명의 차이도 결국 안식할 수 있느냐 안식할 수 없느냐의 여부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 창조된 어떤 마리오네트 인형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즐거움의 참여가 바로 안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불순종하고 마음에서 밀어낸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살게 하고 다시 새롭게 해주십니다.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서 지속적으로 확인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형상으로 산다는 것은 나 자신을 높이는 일에 모든 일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 사랑하고 하나님을 닮아서 책임지고 하나님을 닮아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그 형상이 흐려졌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시 회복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 우리의 부르심은 분명하죠. 우리들의 가정에서, 우리들의 일터에서, 공동체 안에서, 여러 모습 속에서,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 성품과 뜻을 드러내는 삶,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이 고백으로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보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오늘을 살고 매일을 사는 저와 화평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흙으로 지으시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해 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 매여 자신을 하찮게 여기고 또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했던 우리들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우리가 무엇을 이루어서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임을 다시 마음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인해 흐려진 우리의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회복시켜 주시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과 책임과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하오며 우리를 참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회를 마친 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